Welcome back. 여기는 영어연도 벨라톡이고요. 저는 스페이트널 벨라입니다. 어제까지 Day 60을 마무리했었죠. 오늘은 Day 41부터 60까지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제가 이곳에 패턴을 올려둘 테니까 한글 문장을 보고 얼마나 자연스럽게 표현이 영어로 떠오르는지 스스로 테스트해보는 시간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20가지 문장 중에서 몇개의 문장 정도가 술술 편하게 만들어졌는지 댓글에 알려주세요. 게임이 포 e t 그럼 Let's go. 첫 번째는 얼마나 빠르게, 금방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를 물어보는 의문문 패턴이었죠. How soon 의문문. 뭐, do you, can you, will you가 다 되는데요. 얼마나 빨리 연락을 줄수 있어? 연락이 좀 급하게 필요한 사람이 상대에게 물어보는 표현인 거죠. 얼마나 빨리 연락 줄수 있는데? 나에게 연락을 가지고 돌아오는 거기 때문에 How soon can you get back to me? How soon can you get back to me? Get back to me. How soon can you get back to me? 얼마나 빠르게, 이르게, 최선을 다해서 빨리 할수 있어? 기다리는 사람이 입장인 거죠? 두 번째는, 뭐뭐를 할 의도는 아니었다. 의도. 그런 뜻은 아니었다. 나 오해하지 마. I don't mean to. I didn't mean to 동사 원형이었죠. 현재, 과거 사용할 수가 있어요. 선을 넘으려고 한건 아니었어. 내가 너의 영역을 침범하려고 한건 아니었어. 내가 좀 오바했지. 선 넘으려던 거 아니야. 오해하지 마. I didn't mean to overstep. I didn't mean to overstep. I didn't mean to overstep. 스텝이 뭔가 발자국을 만드는 건데 선을 넘는 거죠. I didn't need to overstep. I didn't need to overstep. 뭐뭐할 시기이다, 뭐뭐할 때다. 이 순간이 딱온 거예요. 그런 시기들. It's time to 동사 원형의 패턴입니다. It's time to 동사 원형. 이제 좀 현실을 받아들일 때제 It's time to face the music. It's time to face the music. Face the music. 하나, 관용어 중에 하나인데요. 힘든 일, 좋지 않은 일도 맞닥뜨리다 다음은 흘러간 시간을 말하는 패턴이에요. 잃어버린 시간, 지난 시간을 말하는 건데, 과거의 특정 순간부터 지금까지의 순간을 말하기 때문에, it's been, 시간. 여기서 it is가 아니라 it has been. 현재 완료였죠? it's been, 시간. 거의 5년 정도 된것 같아. I think it's been almost 5 years. I think. 같은 거니까 내 생각을 말해야 하니까 I think it's been almost five years. I think it's been almost five years. Almost. 거의죠. 혹시 그럴 기회가 있었어? 애표형. Did you get a chance to 동사원형? Did you get a chance to 동사원형? 혹시나 뭐뭐를 할 기회를 가졌었냐? 그럴 상황이 됐었냐? 오늘 아침에 혹시 메일 확인해봤어? 혹시 봤어? did you get a chance to check your inbox this morning? 하지 말라고 했잖아. 가벼운 조언과 경고를 하는 패턴. 주어 told 누구에게 not to 아니면 to 동사 원형이었죠. 너무 감정적으로 너무 개인적으로 받아들이지 말라고 했잖아. 그렇게 안 좋게 받아들일 아니야. I told you not to take it personally. I told you not to take it personally. I told you not to take it personally. 한번더 확인하는 표현. Make sure to 동사원요. Make sure 뭐를 확실하게 하다. Make sure to 동사원. 시간 맞춰서 도착할 수 있게끔 한번더 확인해봐. 듣고 싶지 않으니까. Just make sure to be there on time. Hey, just to make sure to be there on time. Just make sure to be there on time. 시간에 맞춰서 be on time. 자, 헷갈리는 표현 중에 하나였죠. 동사 like인데 like 다음에 ing가 붙는지, like to 동사 원형이 붙는지 이 자체를 좋아하는 like ing와 이유와 목적이 분명해서 그걸 하겠다라는 뭔가 의도가 있는 like to 동사 원형이 있었어요. 나는 사실 낯선 사람들이랑 얘기하는 거 좋아하는 편인 것 같아. 친구도 만들고 다른 사람의 얘기도 듣고 재밌지. I actually like talking to strangers. I actually like talking to strangers. Strangers. 낯선 사람들을 말하는 거니까 그 상태, 특정 상태를 선호하는지를 묻는 또 다른 패턴, like. it, 형용사, 부사, like 어떤 대상이 있었어요. it 자리에는 my hair, the style, color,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상태를 표현해주는 수식어, 형용사와 부사가 들어갔는데요. 걘 여기 분위기 괜찮대? 걔가 뭐래? 걔 여기 이 분위기가 있는 그대로 좋대? Does she like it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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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권이 있으니까 기왕이면 뭐뭐를 하는 편이 더 낫다의 표현. 선택할 수 있는 두 가지의 옵션이 있을 때 A보다 B를 하는 편이 might wanna 동사원형. 나에게 하는 표현도 있고요. 상대에게 하는 말도 있어요. might want to 동사원형. want to를 줄여서 wanna. 너무 늦어지기 전에 확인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 확인해 보자. 어때? 약간의 제안이죠. You might wanna check them out before it gets too late. You might wanna check them out before it gets too late. Before it gets too late, gets too late. 시간이 너무 늦어지기 전에. You might wanna check them out before it gets too late. 뭐뭐하기에는 너무 과하게 뭐뭐하다 여기서는 조금 너무 과하게 뭐뭐를 해서 약간의 부정적인 뉘앙스가 있는 패턴이었어요. It's too 형용사 too 동사 원형 앞에 t o 는 T O O double O too. 이걸 이해하기엔 좀꼰대긴 하지. She's too square to get this. She's too square to get this. She's too square to get this. Square 사각형이에요. 표적표적 뭐가 나 있기 때문에 뭔가 compromise 협의하고 이해하고 이럴 뭔가의 공간이 없는 사람 뾰족뾰족한 사람을 말해서 꼰대를 칭할 때 많이 쓰는 표현 중에 하나인데요. She's too square to get this. 첫 경험을 말하는 패턴. It's my first time ING. 동사원형 ING였죠? 이걸 하는 것은 나의 처음이다. It's my first time ING. 어? 이거 처음 먹어보는 거야. 근데 너무 맛있다. It's my first time having this. It's my first time having this. It's so great. It's my first time having this. It's so great. 또한 편은 아니다. 굳이 A와 B로 나누지 않고 음, 그런 쪽은 아닌 것 같아. 하지만 또 아닌 것도 아니고 맞는 것도 아닌. Be not much of something. Not much of something. 나는 사교적인 편은 아니야. 말 그대로 사람을 막 좋아해서 늘 친구를 만나야 하고 사람들에게 좀 둘러싸여있어야 하는 그런 사람은 아니다. I am not much of people person. I m not much of people person. People person 어떤 대상 People, person, dog, person, cat, person. 앞에 나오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는 뜻이 있었죠. People, person 말 그대로 사람을 좋아하는 사교적인 사람이라서 I'm not much of a people person. 결국 어떤 결과가 된 건지 왜 그렇게 된 건지를 물어보는 패턴. 의문사 how, why, where, when, did you end up? ing end가 끝 마무리를 나타내기 때문에 end up 말 그대로 마무리 하나로 다 끝내는 거죠. end up ing. 어쩌다가 걔네 회사에서 일하게 된 거야? 왜 걔랑 일하게 됐어? 궁금한 걸 물어보는 거죠. So, how did you end up working for him? So, how did you end up working for him? 시간과 에너지에 돈을 들여도 충분히 가치가 있는 일을 표현하는 패턴, worth. It's worth ing. 동사 ing죠? 이 동사는 뭐뭐 할 가치가 그만큼 있다. 여기에서 worth는 명사형의 가치가 아니라 형용사, 충분한 가치가 있는 돈값을 하는 해볼 만한 뜻이었어요. 그거 완전히 할 만한 일이지. 가치 있어. 해봐. 상대에게 뭔가에 강한 확신을 주기도 하겠죠. It's definitely worth doing it. It's definitely worth doing it. Definitely. 지신는데 확신컨대 Worth doing it. 하는 거죠. It's definitely worth doing it. 무조건 하는 건할 만한 가치가 있어. 후회하지 않을 거야. 뭐뭐가 익숙한지, 잘 아는지를 묻는 패턴, 또 답하는 패턴이었죠. Be familiar with 대상. Familiar with something. 어떤 대상에게 친숙하고 잘 알고 있는 뜻이었어요. 잘 인지하다의 뜻도 있었죠. 이 동네 잘 알아요? 잘 알면 뭐좀 물어보려고요. Are you familiar with this area? Are you familiar with this area? Are you familiar with this area? 자, 높은 가능성을 말하는 새로운 패턴. 높은 가능성. be likely to. 동사원형이에요. likely to. 동사원형. I am likely to. it's likely to. 주어는 상황에 따라 바꿀 수 있어요. 걔가 아마 알았다고 할 가능성이 높아. 뭔가에 proposal, 제안을 했거나 요청을 했는데, 야, 걔가 오케이 할까? 응. 음, 아마 알았다고 할 거야. She is likely to yes. She is likely to say yes to that. She's likely to say yes to that. To say yes to that. 응이라고 말할 가능성이 높다. 혹시 모를 상황에 자주 쓰는 표현. 혹시나 해서 just in case. Just in case. 주어 동사는 앞뒤로 들어갈 수가 있었죠. 혹시 모르니까 이거 챙겨가. Hey, take this with you just in case. Take this with you just in case. Take this with you just in case. 혹시 모르니까 챙겨가. Take this with you just in case. 나라면 굳이 그렇게는 안할 거야. 굳이 그렇게 하지 않겠다. 의향이 높은지 적은지를 말하는 거예요. 상대에게 뭔가 쓸데없는 희망공물을 하지 않는 표현. I wouldn't 동사원형, I would 동사원형이 있었죠. 음 나는 그렇게는 말안할것 같아. 나라면의 표현도 있을 거고요. 난 그냥 그렇게는 말안 할게. 난좀 빠질게. 나의 입장을 상대에게 정확하게 보여주는 거죠. I wouldn't say that. I wouldn't say that. I wouldn't say that. 난 그렇게는 말안할것 같아. 말못할것 같아. 확신을 못 주니까요. I wouldn't say that. I wouldn't say that. 취향을 묻는 표현. How do you like 대상? 이것이 얼마나 좋아가 아니라 어떤 식으로가 좋아? 넌 어떤 방식이 좋아? 취향을 좀 확고하게 물어보는 표현이었죠? 계란은 어떻게 해드릴까요? 레스토랑에 갔을 때. 스테이크에 굽기, 커피에 당도, 뭐, 뜨겁게, 차갑게. 이번에는 계란이에요. Scramble, sunny side ops, omelets, whatever. How do you like your axe? How do you like your a x s How do you like your a x s 정말 많이 듣는 질문이죠? How do you like your axe? Uh, I like a scramble, please. 자, 여러분 어떠셨어요? 물론 챌린지 하루하루 영상들을 보면 각 패턴들을 더 자세하게 다룬 내용들이 있기는 한데 한번 이렇게 몰아서 정리하는 시간도 필요하잖아요? 내 일상에서 이 스물 가지 표현들을 활용해서 최대한 많은 대화 문장들을 만들어서 영작해보세요. Thank you so much for watching up to the very end. 여기는 영어연도 벨라톡이고요. 저는 스피치레이너 벨라입니다. 그럼 내일 d 데이 61으로 만나요. Bye guys. Bye.